개미와 베짱이. 햇살이 따스한 여름날이었어요. 모두가 즐겁게 여름을 즐기고 있을 때 작은 개미 아리는 홀로 열심히 일하고 있었죠. 영차 영차. 아리는 나뭇잎보다 더 큰 씨앗을 옮기며 땀을 뻘뻘 흘렸어요. 바로 그때 풀잎 위에서 신나는 바이올린 소리가 들려왔어요. 랄라라 랄라. 멋쟁이 베짱이였어요. 베짱이는 시원한 나무 그늘 아래에서 바이올린을 켜며 노래를 부르고 있었죠. 베짱이는 땀 흘리는 아리를 보고 말했어요. 아리야, 이렇게 좋은 날씨에 왜 그렇게 힘들게 일만 하니? 나랑 같이 노래하고, 나랑 같이 노래하고 춤추자. 아리는 씨앗을 내려놓고 이마에 땀을 닦으며 대답했어요. 안 돼, 베짱이야. 지금 열심히 일해서 추운 겨울을 준비해야 해. 너도 어서 겨울에 먹을 양식을 모으는 게 좋을 거야. 하지만 베짱이는 아리의 말을 듣지 않고 어깨를 으쓱하며 다시 바이올린을 켰어요. 시간은 흘러 무더운 여름이 지나고 알록달록 단풍이 드는 가을이 왔어요. 아리의 집은 맛있는 곡식들로 가득 찼어요. 아리는 마지막 양식을 옮기며 뿌듯해했죠. 하지만 베짱이는 여전히 노래만 불렀어요. 가을은 정말 멋져. 바람도 시원하고 춤추기 딱 좋은 날씨야. 베짱이는 떨어지는 낙엽 위에서 깡충깡충 뛰어다니며 연주를 계속했어요. 드디어 쌩쌩 찬 바람이 부는 겨울이 왔어요. 온 세상이 하얀 눈으로 뒤덮였죠. 아리는 따뜻한 집안에서 친구 개미와 함께 맛있는 음식을 나누어 먹으며 즐겁게 지냈어요. 그 시각 베짱이는 추위와 배고픔에 덜덜 떨고 있었어요. 바이올린은 꽁꽁 얼어붙었고 온몸에 힘이 하나도 없었죠. 아, 배고프고 추워. 먹을 게 하나도 없어. 베짱이는 힘겹게 아리의 집을 찾아갔어요. 아리야, 제발 나 좀 도와줘. 너무 춥고 배가 고파. 문을 연 아리는 꽁꽁 얼어있는 베짱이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마음씨 착한 아리는 베짱이를 따뜻한 집으로 데리고 들어와 맛있는 수프를 대접했어요. 베짱이야, 여름 내내 노래만 부른 걸 후회하니? 내년 여름에는 나랑 같이 일하자. 베짱이는 눈물을 글썽이며 고개를 끄덕였답니다.